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때 반발이 넘쳐났던 검찰 내부 게시판은 이번엔 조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판단과 관련해 대통령실이나 법무부 등의 관여가 없었고 검찰 내부의 자체 결론인 만큼 존중한다는 분위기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외압 여부를 기준으로 본다 해도 최근 특검 수사 과정에서 김건희 씨가 자신의 의혹과 관련해 검찰 수사와 인사에 압력을 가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이에 대해 검찰 내에선 별다른 반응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검찰 게시판에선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를 놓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 위증 혐의 재판에서 집단 퇴정한 검사들을 두고 사법 모독행위라며 감찰과 수사를 지시하자 불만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공봉숙 서울고검 검사는 검사들에게 어떤 범죄 혐의가 있기에 수사를 진행하라고 지시했다는 것일까라며 대통령이 관련된 사건에 그와 같이 지시하면 오해받지 않겠냐고 반문했습니다. 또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을 받고 있는 박상용 검사도 법정 출석이 금지됐다며 시스템 붕괴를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참담하다고 반발했습니다.